안녕하세요. Dorai-tek 도라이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공업계 고등학교, 마이스터 고등학교, 폴리텍 대학 및 전문대학 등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반도체 장비 제어, 그 중에서도 반도체 전공정 장비 제어를 위한 기술과 도구를 배우고 실습할 수 있게 만든 장비와 이 장비를 운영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간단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반도체 전공정 장비 제어를 위한 기술과 도구를 배우고 실습 장비를 이용해서 실습을 하려면 반도체 생산 과정과 공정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생산 공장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대략적으로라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반도체 생산 과정과 공정에 대한 것 및 반도체 생산 공장 내부에 대한 다양한 자료들은 유튜브 검색과 인터넷 검색을 통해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와 인터넷을 통해 많은 자료들을 얻고 있는데, 제가 주로 살펴보는 곳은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는 회사들 및 반도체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장비를 만드는 회사들에서 만든 유튜브 채널과 웹사이트들입니다. 예를 들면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 공식 유튜브 채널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운영하고 있는 웹사이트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뉴스룸에 있는 기술, 반도체 웹페이지, 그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반도체 장비 공급 회사들의 홈페이지와 국내의 유명한 반도체 장비 공급 회사들의 홈페이지 등입니다. 학생들을 위한 반도체 전공정 장비 제어 실습은 반도체 전공정 장비 회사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어 솔루션과 반도체 전공정 장비의 핵심 구성 요소들을 모형화한 실습 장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실습 장비는 크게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반도체 전공정 장비의 핵심 구성 요소인 이에프이엠, node lock chamber, transfer chamber, wafer transfer robot, process chamber 등을 모형화한 부분인데, 이것은 에스케이세미 지유아이 프로그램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operation 부분입니다. 이 operation 부분의 가스 일, 가스 이, pressure, 알에프 파워는 에스케이세미 지유아이 overview 화면에 피엠씨 원의 엔에프 쓰리, 오투, press, 알에프 파워와 일 대일로 연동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에스케이세미 지유아이 레시피 화면에서 설정한 값 set value와 에스케이세미 지유아이 파라미터 화면에서 설정한 process stable timeout 옵션 값과 tolerance rate 옵션 값을 기준으로 학생들이 실습 장비 operation 부분에 가스 일, 가스 이, pressure, RF power 슬라이드 버튼을 아래 위로 움직이면 이 움직임에 따른 현재 값과 설정값 및 옵션 값의 차이에 의한 피엠씨 원의 상태 변화를 직접 만들어낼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 변화에 의해 피엠씨 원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도 EtherCAT Semi GUI 로그 화면에 있는 LOT 로그와 알람 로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습 장비의 세 번째 구성 요소는 EtherCAT 아이오입니다. 실습 장비에 EtherCAT 아이오를 사용한 이유는 EtherCAT이 지금 현재 반도체 장비 회사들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EtherCAT은 독일 베코프사에서 개발한 후 EtherCAT 테크놀로지 그룹 결성을 통해 공개한 산업용 이더넷 통신 방식 중 하나입니다. EtherCAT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세계 십오 대 반도체 장비 회사들 대부분이 사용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생산회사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매출 기준 국내 이십 대 반도체 장비 회사들 거의 대부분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EtherCAT 관련해서 도라이 채널에 몇 개의 동영상을 올려놓았습니다. 한국에서의 EtherCAT에 대한 짧은 이야기, 사용자 관점에서 본 EtherCAT, EtherCAT 아이오들은 모두 똑같을까? 일, 이, 반도체 산업을 위한 EtherCAT이 그것인데 시간이 되시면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습 장비에 사용된 EtherCAT 아이오는 십육 채널 디지털 인풋 한 개, 십육 채널 디지털 아웃풋 두 개, 사 채널 아날로그 인풋 한 개, 사 채널 아날로그 아웃풋 한 개와 일 채널 EtherCAT 투 serial gateway 한 개로 구성되어 있고, 실습 장비에 사용된 EtherCAT 아이오 모두에 EtherCAT slave controller 칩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습 장비의 네 번째 구성 요소는 하드웨어 온도 제어기입니다. 웨이퍼 위에 회로를 새겨 칩을 완성하는 반도체 전공정 장비에서 온도 제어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을 위한 반도체 전공정 장비 제어 실습에도 온도 제어를 포함시켰습니다. 실습 장비에 있는 하드웨어 온도 제어기는 알에스 사팔오 기반의 Modbus RTU 통신이 가능한데, 하드웨어 온도 제어기는 실습 장비와 함께 공급되는 제어 솔루션에 포함된 소프트웨어 온도 제어기와 실습 장치의 EtherCAT 아이오에 포함되어 있는 EtherCAT 투 serial gateway를 통해 연결되어 온도 제어 실습과 Modbus RTU 통신 실습을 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반도체 장비 제어 실습은 반도체 장비 제어 실습 장비와 피씨에 설치하는 반도체 장비 제어 솔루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피씨에 설치하는 반도체 장비 제어 솔루션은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는데, 하나는 지금 현재 반도체 장비 회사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Beckhoff 피씨 기반 제어 소프트웨어 기반의 피씨 기반 실습 장비 제어 프로그램이고, 다른 하나는 실습 장비 제어 프로그램과 연동되어 실습 장비를 운영하는 데 사용되는 지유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실습 장비 제어 프로그램은 Beckhoff 피씨 기반 제어 소프트웨어인 TwinCAT 쓰리 개발 환경에서 아이이씨 육일일삼일 다시 삼 언어 중 하나인 에스티 언어를 이용해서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개발된 제어 프로그램은 TwinCAT 쓰리 실행 환경인 real-time kernel 기반 runtime 엔진에서 실행됩니다. 학생들을 위한 반도체 장비 제어 실습의 목적이 학생들이 지금 현재 반도체 장비 제어에 사용되고 있는 기술과 도구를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에스티 언어로 개발된 real-time kernel 기반의 실습 장비 제어 프로그램 소스 코드 전체가 학생들에게 제공됩니다. 이 소스 코드에는 반도체 전공정 장비에서 웨이퍼 제조 공정을 진행할 때 장비 내에서 웨이퍼 운송 경로를 결정해서 장비 내에서 웨이퍼 deadlock 상태를 회피하며 장비의 생산성을 최대한으로 높일 수 있게 해주는 이에프이엠 로봇과 티엠 로봇의 scheduler 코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Real-time kernel 기반의 실습 장비 제어 프로그램과 연동되어 실습 장비를 운영하는 데 사용되는 에스케이세미 지유아이 프로그램은 C샵 언어를 이용해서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에프이엠 로봇, wafer transfer 로봇 및 프로세스 모듈의 애니메이션은 웹 기반 TwinCAT 쓰리 에이치엠아이를 이용해서 개발되었습니다. 에스케이세미 지유아이 프로그램 중 웹 기반 TwinCAT 쓰리 에이치엠아이를 이용해서 개발된 애니메이션의 소스 코드 전체가 학생들에게 제공되는데, 여기에는 이에프이엠 로봇, wafer transfer 로봇 및 프로세스 모듈의 이미지와 동작을 위한 자바스크립트 소스 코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